여기 있습니다. 우와, 여기 고기가 엄청 부드럽다. 아, 고기 엄청 부드럽다. 와,
먹어봐봐.
고기가,
오, 무슨 고기야?
목살 같은 그런 고기예요.
음,
되게 부드럽고, 너무 좋다. 여기다 빵을 올려볼게요. 빵에다가, 야채를 올리고, 그다음에 계란, 이렇게, 소스,
자, 입으로 갑니다.
감자도 넣고, 자, 칼을 하고, 자, <gasps> 너무 맛있다.
입으로 갑니다. 내가 입으리란다. 내가.
소세지도 먹고 싶네. 소세지. 소세지도 맛있고, 소세지. 응? 한번 먹어볼게. 맛있어. 맛있다. 고기가 맛있고, 계란은 다시 조금 더 넣고. 브런치 맛집이네. 한 입 더. 됐어?
오.
아,
<laughs>
맛있어. 먹으면, 먹어봤다. 이것도 먹어봐야지. 이거. 이건 너무 맛있다.
맛있어?
안 떨어져.
잘 대봐봐.
먹어볼게요.
시야 맛있나?
맛있어, 언니 먹어봐.
응,
언니, 나 이제 그만 씹고 먹어봐.
응.
맛있다.
이거 뭐야, 이렇게 달아놓은 게.